축구했어?
어. 영준이 축구공 갖고 놀았었지.
홍준표다!
야, 은지야. 야, 찍고 있었어?
마이너스 2300이야?
와, 마이너스 2,500이었는데 많이 돈 벌었다.
어딜 넣으면 그렇게 되는 거야? 뭘 사면 그렇게 되는 거야? 그러니까 알려주라.
세 명이서 먹을 수
갖고 와, 갖고 와.
야,
광장 봤지?
아니, 안 봤어.
이거 봤어?
아우. 뭐야?
바로 또 점잖은 척하네.
이응준인데? 저 새끼 똥 싸면서도.
이렇게 이렇게 딱 부으면 되거든.
이거 그
머리에 누가 과자 쳐뱉었냐?
생겼다.
아, 이렇게 누구라고 방에 안 나오잖아. 왼손 오른손. 제대로 누구라고. 알았어, 알았어. 아, 불편해.
아, 꺾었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오라니까.
아니, 진짜.
말 존나 많네 진짜.
준비 시작. 아, 힘을 안 줘.
김한식 어딨냐?
야, 오영수 빼먹는 거 팔에 힘이 없네.
아, 잠깐만.
할 거야. 야, 넌 발이야, 손이야? 야, 얘는 좀 세 보이냐?
아니, 안 세.
준비.
왜 그러냐 근데?
이긴 해. 내가 지금 이기고 싶긴 해. 힘이 다른데?
준비 시작. 오. 야, 오른팔 왜 안 해? 야, 왜?
야, 너 컨텐츠다. 오늘 컨텐츠 하나 만들어야지.
야, 은지야.